자, 삼 번 인코텀즈 이천이십 규정과 관련하여 괄호 안에 들어갈 용어로 올바르게 기재된 것은, 자, A 규칙 아래에서 매도인은 어, 자신의 비용으로 운송계약을 체결한다. 그러면 C 조건 아니면 D 조건이겠네요. 자, 그리고 A의 장소에 물품 인도하고 그 운송하고, 그리고 매도인은 물품을 뭐 blah blah 해야 된다라는 거죠. 도착 운송 수단으로부터. 그럼 양하 얘기가 나오겠네요. 자, 보게 되면은 이 얘를 읽고서는 뭐 전혀 알 수가 없네. 그러니까 보기를 봐야 되는데 보기를 보게 되면은 되게 신기한 게 있어요. 자, 디피유 같은 경우에는 양하가 준비된 상태로 가는 거 아니죠. 양하를 해야 되죠. 그리고 디에이피 같은 경우에는 양하 준비된 상태로 인도를 하는 거죠. 맞죠? 그래서 디에이피는 unload가 아니죠. 그래서 이미 여기에서 이렇게 거를 수가 있다. 보기를 통해서도. 그리고 얘가 D 조건 같은 경우에 지금 D 조건밖에 없네요. 자, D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인도 목적지가 이제 destination이죠. 그렇기 때문에 보기만 보고서도 풀 수가 있었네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디피유 같은 경우에는 지정 목적지까지 운송하고, 운송계약 계약 체결하고 운임 내야 되고 그 비용 내야 되고 그리고 양하한 상태로 인도를 해야 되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다음 계약 내용에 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이라 돼 있어요. 자, 구매 주문서고요. 자, 우리는 네가 please to purchase 구매해줘서 고마워. 아래 물품을 다음과 같은 조건으로. 자, 물품은 뭐 rice고요. 그리고 뭐 백 유에스디 오 달러, 에프오비 부산이에요. 에프오비 부산. 자, 그럼 여기가 수출지가 되겠죠. 자, packing 있고 shipping mark 있습니다. 여기가 뭐 그러면 부산이 아니니까 여기가 목적지가 되겠죠. 자, shipment는 삼월, 그리고 payment term이 있죠. Draft at thirty days로 보로서 이제 기한부로 확인할 수 있죠. 기한부 credit이니까 엘씨. 자, 그 다음에 달리 명시하지 않는 한 이 계약은 Agreement exchanged. 자, 달리 명시하지 않으면 일반 거래 협정을 따르라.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명시되어 있는 price, shipping mark, packing, shipment는 얘네 따르고 여기에 없는 것들에 대해서 지금 어, 일반 거래 협정 따르라고 돼 있죠. 자, 보기 보겠습니다. 일 번. Seller는 포장해야 된다. 물품을 일반 거래 협정에서 명시하고 있는 대로 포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포장은 지금 뭐예요? Packing 여기 있죠?
thirty kilogram in a sound bag이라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일반 거래 협정을 따르는 게 아니라 이 purchase note에 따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틀렸다. 네, 틀렸네요. 자, 이 번. 어, 바이어는 음, payment 엘씨를 발행해야 된다라는 건데, 자, 기한부 신용장이죠. 그래서 지급 신용장 아니죠. 틀렸죠. 자, 삼 번. 바이어는 어, 보험계약을 체결해라. 부보해야 된다. 어디까지? 부산 포트까지. 자, 근데 우리가 부보를 부산 포트까지가 아니라 제가 보기엔 뉴욕일 것 같아요. 자, 부산은 수출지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이죠. 개시, 개시하는 곳이죠. 자, 사 번. 바이어는 위험 있고 delivery on board까지. 자, 에프오비이기 때문에 맞는 편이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다음에 제시된 계약 내용에 적정한 조항의 이름으로 올바른 것은 이라고 하는데, 아, 이거는 너무 많이 나왔다. 진짜. 어, 당사자에 의해서 예견하지 못한 사건이 뭐예요? 근본적으로 바꿨다라는 거죠. 현재 계약의 균형을 바꿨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만 읽어도 이미 감 와야 된다. 뭐다? 사정 변경 조항이거나 우리는 이거를 더 쉽게는 hardship 조항이라고 부른다. 얘를 바로 와야 돼서 얘를 삼 번이라 바로 고를 수 있어야 됩니다. 맞죠? 너무 쉬운 문제였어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